안녕하세요. 인생과 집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LHTV의 김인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삶 이야기로서 왜 아버지와 아들 사이는 불편한 것일까라는 것입니다. 저는 건축 전문가로서 그동안은 주로 집과 재테크, 부동산 등에 관한 이야기를 하였었는데 오늘은 인생, 즉 세상을 살아가면서 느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특히 오늘 이 주제는 그동안 오랜 세월을 살아오면서 이 문제에 대해 많은 아쉬움을 갖고 있기도 했고 또 얼마 전 읽은 김우경의 소설 남자의 아버지와 또 변신이라는 소설로 유명한 프란츠 카프카와 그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서먹서먹하고 어색하기만 하며 불편하기까지 한 부자간의 이야기를 다음과 같은 8가지 순서로 이야기하고자 하는데 끝까지 들어보셔서 살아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될것 같습니다. 아 그럼 순서에 따라서 첫 번째로 부자, 스승과 제자, 중년 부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는데 세상을 살다 보면 이상한 일들이 많기도 하지만 그중에서도 가장 사이가 좋아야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자간, 그 아버지와 아들 간에 또 스승과 제자, 또 중년 부부 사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아야 할이두 사람들 간의 사이가 왜 그렇게 불편하고 이상한 것인지 대체로 아들은 아버지에 대하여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같고 학생들은 선생님을 별명을 부르면서 좋게 이야기하지를 않으며 중년 부부들은 무슨 이야기만해도 금방 싸울 듯하는 경우를 보면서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서 하는 얘기인 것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에 대해서 얘기해보겠는데 이 가운데 특히 부자간의 갈등은 현대만이 아니라 역사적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를 경쟁자로 인식하며 반감까지 갖다가 아버지인 라이오스를 살해까지 한 오이디푸스. 그로 인해서 오이티푸스 컴플렉스라는 유명한 용어까지 만들어졌고, 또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아버지인 영조에게 주임까지 당한 사도세자는 우리에게도 가슴 아픈 이야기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다음 세 번째로는 영조와 사도세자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는데, 영조는 천안 신분의 어머니에게서 태어나 우여곡절 끝에 왕위에 올랐고, 조선 왕조를 통틀어 손꼽히는 명민한 군주였습니다. 그런 아버지는 웬만한 아들이 눈에 차지 않아서 영조는 한 번도 아들을 칭찬하거나 인정한 적이 없었다고 하지요 그러다 보니 아들은 차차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자포자기에 빠지고 해귀한 행동을 함으로써 더욱더 아버지 눈 밖에 나고 만 것입니다 그런 아버지인 영조는 사도세자에게 사적으로는 아버지이지만 공적으로는 군주였습니다 아버지에게 아들 또한 마찬가지로 아들인 사도세자는 사적으로는 아들이었지만 공적으로는 자신의 뒤를 이어 나라를 책임질 미래의 군주로서 영조는 사적인 감정과 공적인 의무 사이에서 심각하게 고민을 했고 결국 아버지 영조는 아들을 죽이려는 극단적 결단까지 내리면서 그것이 나라의 장르를 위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였던 것이죠. 이런 이들의 이야기는 영화나 드라마로 후손들에게 가슴 아픈 역사로 남아 있기도 한데 하여간의 부자 간의 갈등은 동서 고금을 막론하고 뿌리 깊게 늘 존재해온 이야기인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로는 존속살인까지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듯 시대에 관계없이 예로부터 지금까지도 아버지와 아들 사이는 복잡 미묘한 관계입니다. 잘났건 못났건 편견없이 부자관계는 남자 대 남자간의 미묘한 권력관계 힘의 관계가 역극적으로 얽혀있다는 것인데 이러한 경향이 최근에는 돈 그러니까 재산 문제까지 얽혀서 존속살인까지 발생하고 있기도 하죠. 자신에게 하루빨리 모든 것이 이양되길 원하지만 아버지가 그럴 의향이 없는 상황에서 기다리지 못하면 비극이 발생했다는 것이죠. 아버지가 가진 것이 많은 재벌가에서 흔하고 평범한 가정에서도 일어나기도 했었죠. 오래전 사건이지만 유학까지 다녀와 교수가 된 아들이 인색하고 자기주장이 강하며 잘 내놓지 않는 부친을 살해한 폐륜사건으로서 아버지는 내려놓지 않으려 했고, 아들은 기다릴 줄 몰랐던 것이 비극의 원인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소설 남자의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는데 얼마 전 이런 부자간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명량과 국제시장을 쓴 김호경 작가의 남자의 아버지라는 소설을 읽었는데 이 이야기는 짧지만 아주 긴여운이 남는 소설이었습니다. 위로 누나 둘을 둔 막내 아들은 전교 수석을 하는 누나들과는 다르게 공부에는 영 소질이 없어서 한다 하는 대학에 진학한 누나들과는 다르게 지방에 있는 사립대학교를 겨우 졸업하고 서울에 취직을 하였습니다. 자신의 꿈을 응원하지 않았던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었는지 그 아들은 오랫동안 고향을 찾지 않다가 급기야는 아버지가 위독하다는 증거를 받고 다시 고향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공부도 못하고 누나들보다 시원치 많았던 막내 아들을 결코 사랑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런 사실을 병상에서 쓰러져가는 아버지가 남긴 고향집 서재에서 발견된 아버지의 일기에서 그동안 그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과 걱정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막내아들이 하고 싶었던 그림을 그리지 못하게 했지만 마도로스가 되어 세계를 누비고 싶었던 자신의 꿈을 대신해서 자신의 꿈을 갖고 가는 막내아들이 너무나 고맙다는 이야기가 이 아버지 일기에 쓰여 있었고 또 자신의 실력으로 들어간 것으로 알았던 회사의 입사도 사실은 아버지의 뒷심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도 그리고 아버지는 무심한 듯 내성적인 아들을 위해 노심채사했던 이 모든 것들이 아버지 일기에 쓰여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삶의 마지막 순간에 또그 아들이 50에 가까워서야 서로를 알게 된 것입니다. 참 소설이긴 했지만 이런 이 이야기는 바로 아버지와 아들이 진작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 아니었겠습니까? 다음으로는 카프카의 아버지에게 드리는 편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는데, 프란츠 카프카는 체코슬로바키아 출신의 소설가로 우리에게는 소송과 변신이라는 책으로 잘 알려진 작가입니다. 그런데 뜻밖의 이 카프카도 아버지와 관계가 어려웠던 모양으로 그는 아버지에게 드리는 편지라는 장문의 편지글을 통해서 아버지를 상대로 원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카프카는 아버지로부터 받은 유년 시절의 상처를 훗날 아버지에게 드리는 편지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대체로 아버지께서는 평생을 힘들게 일하셨고, 자식들을 위해 특히 저를 위해서 모든 걸 희생하셨다고요. 그 덕에 제가 아무런 걱정 없이 호사스럽게 살았고, 배우고 싶은 건 무엇이건 마음대로 다 배울 수도 있었고요. 배고픔으로 근심한 적이 없었다는 건 아무 걱정 없이 살았다는 말 아니냐고요. 그럼에도 아버지께서는 자식들에게 고마운 줄 알라고 하신 적은 한 번도 없었다고요. 그런데 저만 이상하게 옛날부터 아버지로부터 숨으려고 했다는 것이죠. 제방 안으로 또제책 속으로 정신 나간 친구들 틈으로 또 엉뚱한 생각으로 틀어박히게만 했다는 것이죠. 아 이렇게 말한 카프카는 아버지로부터 탈출을 여러 번 시도했는데 번번이 무산되고 말았고 카프카는 끝내 아버지의 그늘을 벗어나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하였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그림자는 그만큼 짙었고 그의 작품 속 곳곳에까지 길게 드리워져 있다는 것인데 그 아버지는 그가 평생을 두고 극복하고자 했던 깊은 상처인 동시에 그의 정신세계를 끊임없이 엄습했던 커다란 화두로서 그의 문학의 중요한 원천이 되었다고 까지 합니다 다음으로 일곱 번째로 아버지와 나 라고 하는 것인데 이건 사실 제 얘기인데 이와 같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은 갈등이 있어 온모인데 사실 이런 것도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을 것입니다 오랜 기간 같이 살다 보니 알게 모르게 서로 생각하는 것이 달라 오해를 하고 이런저런 문제들을 야기하는 모양인데 저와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가 너무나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버지와 저 사이에는 오히려 이런 문제들이 호사스러워 보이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언제 잔소리를 하고 저를 걱정해 줄 시간도 없이 어린 시절에 아버지를 여인 저로서는 아버지의 모든 것이 그립기만 할 뿐인 것이죠. 그런 저는 오히려 아버지의 모든 모습과 모든 것들이 안타깝고 아쉬운 마음뿐인데 이런 저의 생각은 나이가 들수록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철이 들긴 마련이라는데 세월이 갈수록 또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들 때는 이런 생각이 더해지는 것이죠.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어딘가 멀리 가셨다 언젠가는 돌아오실 것 같다는 생각에 빠져 있기도 했고. 차차 나이가 들면서는 아버지가 있는 사람들이 부러워지게 됐으며 제가 아버지가 된 후로는 아버지가 없던 나를 생각해서 아이들에게 더 아버지의 역할을 하려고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의 나이보다도 훨씬 제가 더 나이가 들기 시작하면서는 그런 나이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참안 됐다는 생각과 함께 이런 인생 경험을 해보지도 못한 아버지가 안타깝고 불쌍하다는 생각까지 들기도 했으니 아버지와의 갈등이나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라는 것은 오히려 호사스럽게까지 하다는 것이죠. 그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그렇게 잔소리라도 또는 걱정이라도 해주는 아버지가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을 어찌 그렇게 모를까? 또 사람들은 그런 아들이 있어서 행복하다는 것을 왜 깨닫지 못하는 것일까? 이제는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을 때의 나이보다 훨씬 나이를 먹다 보니 요즘은 그런 아버지가 더 생각이 나서 방에 있는 아버지의 영정 사진을 더 가까이 하고 싶고 그런 아버지를 볼 때마다 마치 살아 계신 아버지처럼 생각도 되기도 하고 그런 느낌으로 아버지와 이야기할 때가 많아지는데 이마저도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는 생각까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후회 없는 아버지와 아들 관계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자신의 분신인 아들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도록 인생 설계를 해주고 싶은 아버지와. 그런 아버지로부터 독립하려는 아들 사이의 묘한 경쟁심이 부자 관계를 어색하게 만든다는데, 아무리 그렇더라도 위에서 언급한 소설, 남자의 아버지에서 그 아버지는 마음속으로만 아들을 아끼고 사랑을 했으며 아들은 그런 아버지가 돌아가실 즈음에야 또 자신도 아버지가 되고 50이 다 되어서야 그 사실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변신의 작가인 카프카는 아버지로부터 떠나려고 하였지만 끝내 아버지의 그늘을 벗어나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하기도 하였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부모처럼 자식을 사랑하는 이가 누구이며 아버지처럼 자식 잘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데 그런 아버지가 경우는 대상이라느니 경쟁 상대자. 또, 권력자들에게는 소유욕, 권력욕으로, 또 최근에는 재산과 상속 문제, 뭐 이런 것들로, 하여간에 이런저런 이유 등으로 아버지와 아들 간의 반복이 많았다니, 부모의 등을 보호 잘한다는 표현도 있지만, 친구처럼 가까운 아버지와 아들 관계는 존재할 수 없는 것인지. 자, 그러면, 부자간 갈등을 해결하고 좋은 관계로 발전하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은 아버지가 잘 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래도 아버지는 아들보다 세상을 많이 살아봤고, 사리 분별도 할줄 알며, 아버지는 자신의 욕망과 소유욕, 그리고 무리한 기대로부터 최대한 비껴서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은 그런 아버지의 진심을 깨닫고, 또 아버지는 아들을, 아들은 아버지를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경쟁 상대자라는 인식이 든다면 서로를 이기려고 하지 말고 아버지를 향한 아들을 향한 승부욕과 패배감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아버지와 아들은 누가 이기고 지는 관계가 절대 아닙니다.아버지는 시간이 흐르면 죽어서 사라지므로 자연히 지는 존재이기 때문이기도 하니까요. 자, 이제까지 어떤 이야기로도 풀수 없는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이야기를 한번 제가 해봤습니다. 이것은 순전히 제가 요즘 이런저런 책과 이야기를 듣다 보니 생각난 것이고 제 생각에 불과한 것이니 그렇게 생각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러나 언젠가 이런 얘기는 꼭 해보고 싶었는데, 아무쪼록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혹시라도 이런 데 대한 의견이나 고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를 해 주시기를 바라고, 혹시 이 영상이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신다면 더 고맙겠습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